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야네오의 포켓 S2, 포켓 S가 출시된 지 1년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포켓 S2가 출시가 됐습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포켓 S2 중에서도 프로가 붙은 제품이에요. 레트로 파워로 가지고 왔고요. 일단 본체를 열면서 스펙을 설명드리면은 포켓 S1이 스냅드래곤 G3X Gen2를 탑재를 했었는데, 이번 포켓 S2는 스냅드래곤 8 Gen 3 기반의 스냅드래곤 G3 Gen 3를 탑재했어요. 칩셋이 이전 세대 대비해서 30%의 multi-core 향상, 그리고 25%의 GPU 향상이 있다고 합니다. 자, 본체가 이렇게 나왔고요. 요거는 일단 매뉴얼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있고 C2C 케이블 하나 들어 있고요. 요거는 교체를 할 수 있는 원형 방향 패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이따 볼게요. 자, 패키지도 언제나처럼 깔끔하게 제작이 됐고요. 본체를 한번 보면은 제가 지난번 버전이 지금 안 갖고 있어 가지고 일단 스펙 설명을 드리면은, 뭐 칩셋 이외에 가장 큰 부분이라고 하면은 디스플레이가 6인치에서 6.3인치로 변경이 됐습니다. 해상도는 1440p 동일하고요. 이전 버전은 1080p도 있었어요. 이번에는 1440p고 600니트로 밝기도 조금 향상이 됐습니다. 램 같은 경우에는 8기가, 12기가, 16기가로 나눠지고요. 16기가는 프로 버전부터 선택이 가능해요. 스토리지 용량도 128기가부터 1테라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배터리도 조금 향상이 됐습니다. 6000mAh에서 이번에는 8000mAh가 기본이고요. 프로 버전은 1000mAh, 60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해요. 그 외에 홀 이펙트 센서, 아날로그 스틱, 교체형 D-pad, Hall linear trigger 들어갔습니다. 더 정밀한 입력과 개선된 진동을 보여준다고 해요. 다만 이 배터리 용량이나 화면 디스플레이가 커진 만큼 사이즈도 살짝 커졌고요. 무게도 350g에서 428g, 프로는 440g으로 다소 무거워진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 기본 버전 8기가에 128기가 모델이 retail price 499달러에서 시작을 하고요. 프로 버전 같은 경우에는 16기가에 512기가 모델이 619달러에서 시작을 해요. 16기가에 1테라 모델 같은 경우 759달러로 거의 100만원에 가까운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야네오 제품답게 이번에도 가격적인 면에서 다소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외형 같은 경우에 전면에서 봤을 때는 지난 버전과 비슷하게 느껴지는데요. 옆을 보면은 사이드가 조금 더 동글동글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두께도 조금 더 두꺼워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84mm에서 16mm로 조금 더 두꺼워졌고, 가로나 세로도 조금씩 길어졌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7인치 사이즈의 에보 모델과 비교하면은 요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납니다. 디스플레이 차이가 1인치가 채 안 되는데 그래도 다소 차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버튼 사이즈 같은 거는 조금 비슷하게 제작이 됐는데 이 아날로그 스틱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이번 포켓 S 아날로그 스틱이 굉장히 좀 작아요. 에보는 확실하게 콘솔용 컨트롤러 느낌 그 정도 사이즈의 조작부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이 포켓 S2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나 아날로그 스틱이나 굉장히 작게 들어갔어요. 다만 이 아날로그 스틱이 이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조금 요게 맞나 싶을 정도로 조금 옹졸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아날로그 스틱 주위에 RGB는 있는데 크게 뭐가 보이지 않고 이렇게 뭔가 튀어나와 있다거나 그런 요소가 없어 가지고 조금 생뚱맞은 느낌이 다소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IR space 버튼 그리고 기능키 하나 들어갔고요. 오른쪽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약간 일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에보와 비교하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액션키도 조금 더 작긴 하네요. 자, 왼쪽에는 아날로그 스틱 위쪽에 달려 있고요. 그 아래에 십자키가 달려 있습니다. 특이하게 에보와 비교하면은 이 십자키가 조금 더 커요. 이번에는 교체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디자인이 달라진 것 같은데 높이도 훨씬 더 크고요. 십자키는 에보보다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그 아래쪽에 마찬가지로 기능키 두 개 들어갔고요. 전면을 봤을 때 제 개인적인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요 아날로그 스틱이 너무 작고 조금 그 눈 찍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범퍼와 트리거 버튼 큼지막하게 들어갔습니다. 버튼 누르는 감도 괜찮고요. 이 범퍼 버튼이 조금 또각또각 거리는 느낌이 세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트리거 버튼은 요 정도 깊이로 눌리는 감도는 괜찮고요. 이게 지난작에는 이런 미끄럼 방지 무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무늬가 촘촘하게 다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옆에 LC와 RC로 되어 있는 기능키가 하나씩 들어갔습니다. 열을 배출하기 위한 배출구 왼쪽에 뚫려져 있고요. 볼륨 버튼 그리고 지문 인식이 가능한 전원 스위치. 이 전원 스위치 위치가 에보와 비교하면은 서로 반대쪽으로 팬도 서로 엇갈려서 뒤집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버튼이 배치가 됐습니다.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오른쪽에는 모드 변경 가능한 스위치가 바로 이렇게 배치가 됐어요. 그래서 퍼포먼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에코, 밸런스, 스트리밍, gaming, Max 이렇게 순차적으로 누를 때마다 변경이 됩니다. 바로바로 성능 모드 변경하면 되고요. 하단에는 스피커가 좌우로 뚫려져 있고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이어폰 포트와 USB C타입 포트가 하나 배치가 되어 있어요. 후면에 보면은 공기를 흡입하는 팬이 하나 보입니다. 뒤집어서 봤을 때 오른쪽, 정면에서 봤을 때 왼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게 에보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립 부분도 확실하게 되어 있고 좀 더 큼지막하고 큰 화면에 조작감까지 살린 그런 디자인이었다고 하면은 이 포켓 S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컴팩트하고 심플한 느낌의 그런 라인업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지난번에도 어느 정도 그립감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립이 출시가 됐었는데 그립이 욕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너무 빡빡해 가지고 거의 부서질 정도로. 이번에도 이런 그립이 출시가 됐는데 굉장히 얇아요. 거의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은 그런 그립이 출시가 됐는데 이번 짝에는 오히려 너무 헐렁합니다. 이렇게 쑥 들어가고 이렇게 바로 쑥 빠질 만한 그 정도로 헐렁하게 그립을 제작했어요. 그래도 그립을 장착하면은 이 정도 좀 더 손이 편하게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조금 애매한 게 이 에보와의 차이점이 이번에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사이즈나 무게가 조금 더 늘어난 만큼 이 에보와의 차이점이 크게 느껴지나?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손에 잡았을 때 뭐 크기에 대한 차이점은 느껴지는데 어차피 이게 소형, 완전 소형 기기는 아니잖아요. 그립까지 장착하면은 위쪽에서 봤을 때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가 않거든요. 요 정도 차이면은 그냥 에보로 가는 게 낫지 않나? 물론 Gen3 버전 에보는 아직 출시를 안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요 정도 차이면은 에보를 선택하는 게 조작감 면에서도 더 낫지 않나, 일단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에보와의 성능 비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en2와 Gen3, 그리고 에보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쿨링 시스템이 이 포켓 S보다는 더 낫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감안한다고 해도 Wildlife Extreme 테스트를 해봤을 때 에코 모드에서 포켓 S2가 1997점이고 포켓 에보는 1273점이에요. 에코 모드에서도 점수 차이가 좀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 밸런스 모드는 5101점, 포켓 에보는 3668점으로 점수 차이가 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스트리밍 모드인데, 사실 스트리밍 모드가 에코 모드 다음으로 순서대로 한다면은 그 정도 순서가 돼야 되는데 이상하게 여기 호출해 보면은 밸런스 모드 다음에 스트리밍 모드가 있더라고요. 스트리밍 모드는 4105점과 3676점, 게이밍 모드는 5078점, 그리고 3679점으로 Gen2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나 스트리밍 모드, 게이밍 모드에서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max 모드로 가게 되면은 포켓 S2는 5296점, 포켓 에보는 4251점이 찍혔어요. Gen2와 Gen3의 점수 차이가 이 정도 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알려진 대로 20에서 30% 정도의 점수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이 점수가 얼마나 지속이 되느냐, 그게 또 문제잖아요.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을 gaming 모드로 스트리밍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에보 같은 경우에는 3678점에서 3665점, S2는 5095점에서 4699점이 찍혔습니다. 5000점대가 깨지면서 4600점대로 내려가긴 했는데 4699점도 이 max 모드의 에보에 비해서 점수가 좀 더 잘 나오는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화면에서 얼마나 차이 날지 모르겠는데 이 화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이 에보가 OLED 디스플레이거든요. 그리고 165Hz까지 지원하면서 800니트의 밝기, HDR도 지원하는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디스플레이 차이까지 생각하면은 그래도 점수 차이가 좀 나더라도 요 정도 스펙에서도 사실 충분히 게임 지금 구동이 가능하니까 에보 쪽의 디스플레이가 훨씬 더 좋게 느껴집니다. S2도 나쁜 게 아닌데 이렇게 같이 비교해 놓으면은 화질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자, 그 외에 기본 런처라든지 다른 사용성은 지금까지의 아야네오 안드로이드 기기와 다르지 않습니다. 퀵 메뉴 불러보면은 제일 위에 퍼포먼스 있고요. 현재 퍼포먼스 확인해 볼 수도 있고 퍼포먼스 모드 설정 가능하고요. 팬 모드도 low에서 high까지 custom 사용 가능하고 퍼포먼스 overlay로 좀 더 디테일하게도 이렇게 현재 퍼포먼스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러 쪽 가면은 키 매핑 가능하고요. 진동 모드 off에서 low, middle, high, 사운드 바이브레이션이나 버튼 바이브레이션도 설정 가능하고요. 트리거도 linear 모드냐 디지털 모드냐 여기서 설정 가능합니다. 감도도 바로 이쪽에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조이스틱도 감도 바로 설정 가능합니다. 퀵 메뉴에서 이런 설정이, 감도 설정이 바로 가능한 거 괜찮고요. dead zone을 줄 건지 안 줄 건지, 이 액션 키도 ABXY 레이아웃, 닌텐도 레이아웃 변경을 바로 해줄 수가 있어요. 자이로스코프도 이쪽에서 설정해서 어느 버튼으로 toggle을 할 건지 사용 가능하고, 터보 키도 auto turbo냐 hold냐 터보 키 설정 이쪽에서 바로 가능합니다. ABXY와 RB, RT, LB, LT는 어디 갔어? LB, LT는 왜 없어? 터보 설정 가능하고요. 밝기 조절, 볼륨 조절, 그 외에 통신 부분, 그리고 toggle 가능한 퀵 메뉴, 세팅에 가보면은 업데이트라든지 퍼포먼스 좀 더 자세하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러 쪽도 그렇고요. RGB effect는 이쪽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요만한 아날로그 스틱 넣어놓고 지금 <laughs> RGB 설정이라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나는 이게 옹졸해 보이지? 이런 RGB를 굳이 넣었어야 됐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뭐 이렇게 RGB 설정 가능하고, 그 외에 시스템 업데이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아야스페이스 버튼 길게 누르면은 런처가 호출이 되는데, 이쪽에서 이 고전 게임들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페가수스라든지 에뮬스테이션이라든지 바토세라라든지 여러 가지로 이미 구성이 된 구조를 바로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요거 그 한글 게임이나 그런 거는 그 표지를 잘 불러오지를 못해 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요 아야스페이스보다 다이지쇼나 뭐 그런 별도 런처를 쓰는 게 더 편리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번 작에서 또 새로 추가된 특징, 요 버튼 변경이 가능한데 요것도 그 프로 버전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십자키 자세히 보면 이렇게 홀이 있습니다. 홀이. 이 핀셋을 놓고 뽑으면은 이렇게 뼈대만 싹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원형 D-pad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모서리에 홀이 하나 있는데 그 홀을 맞춰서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거 잘 안 빠지나 근데? 이렇게 변경이 가능한데 요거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Command가 꽤 엄청 잘 나가네요. 요거 원형 D-pad로 하면은 십자키로도 그렇게 안 나가는 편은 아닌데 이 원형 D-pad로 하니까 굉장히 잘 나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미스가 안 나네. 자, 십자키로 다시 바꿔보면은 십자키도 잘 나가는 편이긴 합니다. 십자키도 잘 나가긴 해요. 근데 원형으로 변경하면은 조금 더 손에 피로가 덜 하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만 문질러줘도 기술이 잘 나갑니다. 대전 게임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컨트롤러를 지원하지 않는 안드로이드 게임에서 컨트롤러에서 키 매핑 활성화 해주고요. 포인트를 찍어서 배치할 키들을 배치해주면은 키 매핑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니케 같은 게임은 이렇게 화면을 드래그하고 그 위치에 총을 발사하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런 게임들은 이제 한계가 있더라고요. 이 아날로그 스틱으로 설정을 해놔도 이게 항상 움직여야 이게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해서 그 자리에 총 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이런 부분에서 키 매핑에 좀 한계도 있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이런 RPG 게임 같은 거, 이런 게임들은 키 매핑해서 활용이 가능했습니다. 자, 요게 비록 스냅드래곤 엘리트까지 현재 출시가 되어 있지만 이 정도로도 충분히 지금 나와 있는 안드로이드 게임들 대부분 최고 사양으로 구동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적당히 게임 모드나 밸런스 모드로 플레이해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펙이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는 엘리트가 아쉽지 않을 정도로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에뮬레이터 게임 즐기시는 분들도 요즘 나오는 최신 에뮬레이터 게임들이 GPU 드라이버가 중요하잖아요. 엘리트는 현재 드라이버 지원이 좀 빡세기 때문에 드라이버 때문이라도 이 Zen 3 정도, 이 정도는 현재 드라이버가 활발하게 지원이 되고 있는 편이라서 드라이버 지원 면에서 엘리트급보다 유리한 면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흩어져라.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 부서져라. 당신의 거인이 되어 칼날에 고요한 넌 회오리의 힘을 빌려줘.
자, 지금 게임 모드로 게임을 조금 구동해 봤을 때 CPU가 32% 정도 사용할 경우에 70도 내외로 CPU 온도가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GPU는 70% 내외로 사용하는데 66도 정도 온도가 올라갑니다. 게임 모드로 구동을 했을 때 70도 정도 온도가 찍히고 있고 살짝 따뜻한 정도 미지근한 열감이 느껴지는 정도예요. 발열은 이전작보다 확실히 좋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게이밍 모드에 화면 밝기 100%로 구동을 했을 때 총 배터리 타임이 2시간 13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에코 모드나 스트리밍 모드 등으로 변경을 하면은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배터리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웬만한 경우 아니면은 게이밍 모드까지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아야네오의 신제품 아야네오 포켓 S2 살펴봤습니다. 지난번 아야네오 포켓 S가 안드로이드 게임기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프리미엄급의 느낌을 주는 그런 게임기로 출시가 됐었어요. 당연히 가격적인 면도 그런데 이번에는 포켓 S에서 아쉬웠던 부분, 배터리 타임이라든지 발열에 대한 부분, 여러가지 부분을 보강을 하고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계속 말씀드리는 이 아날로그 스틱에 대한 부분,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여전히 OLED도 아니고 60Hz만 지원하는 화면 사이즈나 밝기는 높아졌지만 포켓 에보에 비하면은 아쉬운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부분이 OLED 디스플레이에 대한 호불호는 있겠지만 주사율이라든지 여러가지로 봤을 때 여전히 못 미치는 그 부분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조금 더 무거워지고 조금 더 커지긴 했지만 포켓 S에서 아쉬웠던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됐고, 이 D-pad에 대한 부분 교체형으로 바뀐 거, 이것도 괜찮은 부분이었어요. 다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립까지 장착하고 그렇게 사용할 바에는 이 에보와의 차별성이 조금 더 느껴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에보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고 여전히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고 가격이라든지 여러가지 비교를 해서 조작감을 더 중요시 여기시는 분이라면은 여전히 이 포켓 에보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이렇게 AYANEO PockET S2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